생각보다 잘나는데어 너무 좋은데? 앞면.. 하나 빼볼까? 안면부터안면으로 해서 빼야지 계속 나오는데 그만 돼내손 내 자르면 안돼? <laughs> 아 하나 빼줄게 하나 빼줄게 아, 너무 웃겨 와 만족 만족? 만족 만족 완전 만족, 만족 아 큐어콘 뭐, 큐어콘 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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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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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와 대박 이얄 yeah. 원하는 예. 기나왔 오케이.